태극기 삼각산 마루에 새벽빛 비칠제 내 보았냐 보아 그리던 태극기를 내가 보았나냐 죽은 줄 알았던 우리 태극기를 오늘 다시 보았네. 자유의 바람에 태극기 날리네. 이천만 동포야 만세를 불러라. 다시 산 태극기를 위해 만세 만세 다시 산 대한국. 진관사 칠성각에서 발견된 독립신문 제삼십 호에 실린 태극기 시의 일부입니다. 일제강점기 중에도 독립은 왔듯이 코로나도 반드시 물러가 새 봄이 옵니다. 모두 힘내세요. 진관사 응봉이 보입니다. 많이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백초월 스님과 태극기가 조성되어 있는 백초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삼일절 모두 만세 화이팅 보냅니다.
오늘 안개가 낀 거 보니까 날씨가 좋을 것 같아요.
상쾌. 응봉이 멋있다.
계곡물 소리 들리기 시작.
음. 비가 와서 계곡에 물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어요. 저 위에 계곡 가볼까요?
어.
강남교회? 강남교회.
어.
새도 있어. 새가, 새가 보이나?
새도 안녕?
<laughs> 새.
두 마리.
보살님들이 항상 올라오던 이 길을 오늘.
걸어봅니다. 진관사 들어갑니다. 그리운 진관사. 삼각산 진관사 일주문 앞에 섰습니다. 여러분 같이 걸어보아요. 양, 양. 저 어디가, 쟤 왜 여기까지 났지?
고양이. 잘 가.
스님 저기
응봉에 새가 있어.
응봉이 너무 멋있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물소리 들리세요?
네, 파란색 ip사귀도 많이 나왔어요. 저기 봄은 왔네요.
진짜
계곡 물소리 계곡으로 풍덩 하면 안 되겠다.
짠. 아직은 날씨가 <laughs> 추워서.
추워서 풍덩은 안 되고 여기
음,
사마소 앞에 계곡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살님들.
안녕하세요, 보살님들.
인사하시는. 여기도 view가 있습니다. <laughs> 선우스님 안녕하세요. <laughs> 마음의 정원 진관사.
종교를 넘어 모두에게 행복을, 모두에게 건강을.
이제 이쪽부터는 이제 백초월 길이라고 해서 명예도로로 지정된 백초월 길을 지금 저희가 걷고 있습니다.
서울시하고 은평구청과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함께 만든 백초월 명예도로명 표지입니다. 이천구 년 진관사 칠성각을 해체 복원하던 중 오래된 태극기와 함께 독립신문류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태극기는 불교계를 대표하는 독립운동가 백초월 스님께서 일제의 감시를 피해 후세에 그 뜻을 전하고자 숨겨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훌륭한 정신과 역사적 가치를 알리기 위해 진관사 진입 구간에 백초월 길이라는 명예도로명을 부여합니다. 백초월 스님과 진관사 태극기. 진관사 태극기는 거센 독립운동의 불길과 함께 불에 타고 색이 바랬으나 백초월 스님의 노력으로 형태가 잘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일장기 위에 태극의 은방과 사괘를 먹으로 그려 불굴의 항일 정신을 담아낸 유일한 태극기, 독립의 염원이 담긴 진관사 태극기를 백초월 길에서 만나보세요. 태극기를 만드는 과정이 일장기를 먼저 끊어서 그 위에 태극기를, 태극을 그리고 사괘를 그렸습니다. 여러분, 불굴의 정신으로 우리도 이 시기를 넘어가요. 계곡으로 가요.
어, 날씨가
이 길이 극락으로 가요.
자, 이 길은 극락교입니다.
극락교예요. 자, 계곡물 소리 먼저 들려드릴게요. 시원해요.
물이 정말 시원하게 내려가고 있어요.
와, 와. 봄눈이 녹고 계곡물이 늘어났습니다. 그 불어난 계곡물 소리.
<laughs> 오.
오. 자, 이제 해탈문 들어갑니다.
보살님들께서 항상 걸어서 올라오셨던 이 길을 저희가 오늘은 저희가 걸어봅니다. 지금 진관사는 코로나로 이제 자체에서 법당 및 경내 모든 시설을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해탈문.
와, 소나무도 같이 방배하고
저희 진관사의 또 자랑인 이 소나무가 오늘도 늘 푸르게 푸르게
소나무, 와, 푸르게 푸르게.
잘 보이진 않지만 오늘도 빛과 초록빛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그리고 네, 아미타 부처님.
늘 인사했듯이 아, 아미타 부처님
와, 저희가 이제 곧 다가올 초파일 때 이제 초파일이 있어서 등을 한 새로 이제 달았어요.
등
알록달록 예쁜 등
모두에게 지혜와 자비가 함께하길, 부처님 오신 날 가피가 함께하길.
발원합니다.
멀리 함안 땅도 보이고
저희 진관사 곳곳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제 응봉이 보, 보입니다.
응봉.
응봉,
이쪽이 응봉입니다.
응봉.
<laughs>
자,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우리 법당까지 가요.
오늘 보살님들이 그동안 못 오셨던 대웅전 법당을 가볼까 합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법당은 향적당입니다. 불이 켜진 선연도 보이는데요. 지금 주지스님과 총무스님, 일중스님께서 함께 방송을 <laughs> 시청하고 계십니다. <laughs> 저기 덕현스님 <laughs> 인사하고 계세요. <laughs> 보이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이 길을 쭉 따라 올라가면 저희 부처님이 계신 대웅전이 나옵니다. 지금 보살님들이 못 오시는 동안 지금 명부전이 보수공사 중이에요. 기와도 내려앉고 여러 곳곳이 좀 보수할 곳이 있어서 지금 보수공사 중입니다. 저희 선우스님이 지금 우리 대웅전을 함께 기도하고 계시죠. 보살님들께서 항상 오시던 대웅전 법당입니다. 오늘은 선우스님과 함께 와보았습니다.
삼천일 기도 회향을 원만히 마친 명부전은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공사 준비를 마쳤습니다. 불자님들 계시는 곳에서 많이 기도해 주세요.
다음은 나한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매화의 꽃몽오리가 몽실몽실.
아,
삼백오십 년 된 진관사 백철 스님 전에 심겨졌을 것으로 추정되는 매화 나무.
선우스님 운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힘듦.
<laughs> 저희 숨소리가 같이 나가는가 봐요. <laughs> 원래 들어오시던 나한전 가는 길이 아니라 지금 공사 중이어서 저희가 이제 뒤쪽으로 약사여래 부처님 계신 쪽으로 들어왔어요.
아, 네.
우리 약사여래 부처님께서 부처님께 참배하고 코로나가 원만 속득 쾌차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약사여래 부처님께서 알약을 들고 계십니다. 이렇게 칠성각과 나한전, 독성각 주변에도 이렇게 초파의 등을 잘 저희가 달아놓았습니다. 지금 저희는 나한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나한전입니다. 저희가 대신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선 후기 때 조성이 된 이 부처님 불상과 보살님 불상입니다. 너무 온화하게 나한전 부처님도 잘 계십니다. 그리고 양옆으로 오백 나한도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삼월 칠일이면 이제 대학 입시 기도, 학업 성취 기도, 일 년 기도가 시작되는데 아마 코로나가 이제 잠잠해질 때까지는 도량 개방이 힘들어서 아마 음, 스님들과 함께 그냥 수능 기도 진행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늘 삼일절에 맞아, 삼일절을 맞아 진관사의 제일 중요한 전각인 칠성각에 가보겠습니다. 네, 칠성각에 계신 애기부처님 치성광 여래불께 인사드립니다. 치성광 여래 부처님도 잘 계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오늘 저기 보시면 저희가 오늘 이 장소에 온 이유가 있죠. 처음에 진관사 태극기가 이렇게 보따리처럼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체보수, 이천구 년에 해체보수하는 도중에 이런 보따리를 이제 목수거사님이 발견해서 이렇게 보니 이 안에 독립신문과 태극기로 감싸져 있었습니다.
태극기가 발견된 장소는 저기 기둥 뒤에 있는 벽 하단, 벽장 아래 벽장 저쪽 안쪽에서 나왔습니다.
이쪽 안쪽에서 나온 거죠. 음.
그래서 벽이 약간 볼록했다라고 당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거울에 비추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기 보이세요?
한진각은 열고 가세요.
저희 다음은 독성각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진각.
나반존자님께서 잘 계십니다. 음.
그리고 옆에 네, 산신님도 매우 선, 신중 산신님도 잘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선우스님과 함께 삼일절을 맞아서 밑에 백초월 스님 입간판이 새로 생겨서 함께 가볼 겸 이 좋은 아침을 함께 공유하고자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우리는 모두의 건강을 위해 약사여래 부처님 앞에서 오늘 라이브 방송을 마칠까 합니다.
아까 주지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두들 약사여래 부처님이 가지고 계신 알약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지스님 이하 대중스님들께서 모두의 건강을 늘 축원하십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게 잘 보내세요. 이상으로 삼월 일일 진관사 라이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